유엔 산하 정부 간 기후변화에 관한 협의체 IPCC 6차 보고서를 분석하고 앞으로 지구기후위기에 대해 전망해보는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사단법인 생명존중환경포럼이 주최하고 사단법인 나누며 하나되기가 주관한 지구기후위기 세미나가 지구기후위기 스탑 1.5도씨를 주제로 11월 8일 오후 2시 천태종 서울 삼룡사 2층 보문전에서 개최됐습니다.
지구촌의 그 기후 위기로 인해서 대재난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막연하게 보고만 있을 것이 아니고 서로서로 마음을 모아서 지구촌의 동체 대비로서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함께 공생, 공존해서 상생할 수 있는 문화가 무엇인지 이것을 여러 학자들을 모시고 우리가 이 시대의 화두를, 숙제를 풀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어 도웅 스님은 축사를 통해 환경에 대한 위기의식을 가지고 우리 스스로가 자성과 지혜를 구하는 실천의 계기가 되는 세미나가 되길 바랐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좀 더 아름답고 좀 더 행복하고 또 이 좋은 세상을 우리 후손들에게 잘 물려주고자 하는 의미를 담아서 이러한 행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환경에 대해서 위기의식을 가지고 오늘 함께 진지한 토론이 이어주기를 바랍니다.
이날 세미나 사회는 정우식 한국태양광산업협회 상근부회장이 맡았으며 전병옥 기술마케팅연구소장과 김영준 녹색당 기후정의위원회 주제 발표로 진행됐습니다. 전병옥 소장은 IPCC 6차 보고서의 분석과 전망 발표를 통해 지구 기후 위기로 인한 문명과 생태계의 미래 전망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이상기후는 지금보다 더 자주 일어날 건 거의 분명해요. 그래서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변동폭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과학자들의 속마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상황이 매우 절망적이긴 합니다. 최근에 우리는 기후과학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알게 됐지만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매우 절망적이긴 해요. 아까 우리 말씀드린 것처럼.
이어 김현중 녹색당 기후정의위원이 기후위기와 탄소 중립의 시급성을 주제로 멸종을 향해 가는 시대, 기후위기는 사회적 위기, 기후과학의 경고 등의 주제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발표 후 장윤석 청년기후행동활동가가 기후법정의 전개와 과정을, 이무열 협동조합 살림이사장이 기후행동과 사회적 경제를, 진창호 불교기후행동 상임위원이 기후위기 진단, 대응, 현황 및 과제를, 한주영 불교환경연대 사무처장이 한국사회 종교계의 대응 현황 등을 주제로 한 토론도 이어졌습니다. 한편 이날 세미나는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됐습니다.